오늘은 어둠의 시간을 지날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시편 십삼 편 일 절과 이 절은 다윗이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거든요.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나를 잊으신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러한 어려움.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하나님이 나에게서 숨으신 것 같은, 얼굴을 숨기신 것 같은 고통과 어려움이 있는 거죠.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나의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가 원수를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리까. 영혼이 너무 힘들고 어려운 거예요. 이러한 정말 어, 고통과 아픔의 어두움의 시기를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어, 그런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이 아마 지금 함께 예배하는 지체들 중에 있으실 수도 있어요. 정도는 다르겠지만 누구나 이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죠. 정말 죽고 싶을 만큼 힘들 수도 있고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답답하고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지체는 요즘에는 뭐 진짜 감사하고 평안해서 그런 일이 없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사람에게 사실 이 말씀이 너무 필요하다는 거예요. 첫 번째, 어, 이 어두움의 시간을 지나고 있는, 고통의 깊은 밤의 시간을 지체, 지나고 있는 지체들은 그때 제일 어려울 게 뭘까요? 어, 이게 외로움이거든요. 아무리 깊은 밤이어도 혼자가 아니라고 생각하면 그건 깊은 밤이지 않아요. 그거는 즐겁게 또 여러 가지 함께 이겨낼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 힘든 시간에, 어려운 시간에 나 혼자다, 외롭다, 고독하다라고 느껴질 때가 정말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삶을 극단적으로 마감하는 사람들 보면 정말 특별한 그러한 어, 사람들이 아니고는 대부분 혼자 생을 마감하죠. 외롭게, 고독하게, 뭐 집단 자살하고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경우는 사실은 그런 게 아니거든요. 뭐 모르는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막 혼자 죽기 두려우니까 각자 죽는, 어쨌든 고독한 죽음이고요. 가족들이 막 이런 거는 사실은 살해이지 집단 자살이 아니거든요. 언론에서 잘못 이야기하는 것이고. 결국 이 깊은 밤 어두운 시간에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은 내가 혼자가 아닐까? 어, 내가 정말 혼자 외롭게 나만 이 세상에서 다들 잘 사는 것 같은데, 다들 행복한 것 같은데 나만 이렇게 온전히 혼자로 남겨진 것 같은, 나 빼고 다 행복하고 나만 이렇게 불행한 것 같고, 나 없어도 세상에 전혀 지장이 없을 것 같고, 내가 없어도 우리 가족은, 우리 교회는, 내 공동체는 아무 이상이 없을 것 같은 그러한 외로움과 고독함에 사로잡히게 되죠. 그게 어렵습니다. 사단이 우리를 속이는 것이죠.
그런데 어, 이 고통과 어두움의 시간을 지나지 않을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어, 어린아이는 모르겠지만 어, 사춘기를 지난 모든 대부분의 성인들에게 힘든 시간이 있었냐, 이런 어두움의 시간이 있었냐, 죽고 싶은 시간이 있었냐라고 물어보면 없다고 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장담하건대. 그렇죠? 심지어 예수님마저도, 죄가 하나도 없으신 예수님마저도 이 고통을 나에게 제해달라고 그 눈물로 기도하신 시간이 있었어요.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이 어두운 밤의 시간을, 깊은 어두움의 시간을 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어두운 시간을 지나고 있는 사람들이 생각해야 될 건 뭘까요? 아, 나만 이런 것이 아니구나. 누구나 이 고통이 있구나. 이 어두움의 시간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이 시간이 어, 기꺼이 하나님의 은혜로 바뀔 것을 기대하면서 갈 수 있어야죠. 그리고 또 하나, 나만, 모든 사람이 다 당하는 것은 물론이고 지금 내가 이 어려움을 당할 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 기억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 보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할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니까 이 말씀 뭐냐면 주님이 이걸 경험하셨다라는 거거든요. 이 마, 이거를 체험적으로 주님은 아신다는 거거든요. 가장 위로, 아픔이 있는 사람에게 가장 위로가 되는 것은 뭘까요? 먼저 그 아픔을 경험해 본 사람이거든요. 대학 떨어진 사람에게는 재수생이 그냥 재수생을 보는 것만으로도 눈물이 후두둑 떨어지고 은혜가 되죠. 가정의 아픔 있는 사람들은 마찬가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상처 입은 치유자다란 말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모든 고통과 어려움과 아픔, 낮음도 경험하시고 높음도 경험하시고 외로움도 고독도 외면도 다 경험하신 분, 심지어 그 지옥까지 경험하신 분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아니겠습니까? 사도신경에 보면 십자가에 죽으사 고난 당하시고 영어에 보면은 어, 지옥에 들어가셨다 올라오셨다 이런 말씀이 있다는 거죠. 주님은, 주님은 죽으시고 죽은 자들이 경험해야 할 것을 다 사흘간 삼 일간 경험하시고 부활하신 거예요. 우리의 모든 어려움을 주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다 경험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는 힘든 시간을 지낼 때, 어려운 시간을 지날 때 내 생각이 외로운 쪽으로 가는 것을 딱 붙잡아야 돼요. 이 생각을 그냥 생각을 한번 놓으면은 그냥 그냥 위에서 낙하하듯이 생각이 그냥 바닥으로 막 곤두박질 치거든요. 그 생각을 붙잡아서 예수님께로 토스해야 합니다. 주님은 이 마음을 아시거든요. 경험하셨거든요. 그래서 어려운 시간을 지금 보내고 있으신 분들, 또 힘든 시간, 답답한 시간, 눈물이 나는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이 이것을 기억해야 하고, 또 두 번째, 나는 지금 그런 일이 없어.
라고 생각되어지는 분들도 있죠. 아니면 그것이 상대적으로 약할 수도 있고요. 그런 사람은 돌아봐야 되는 거죠. 주변에 그런 사람이 반드시 있습니다. 힘들고 어렵고 눈물 나는 시간을 보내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교회 공동체를 주신 거예요. 교회에 와보면 다 괜찮은 것 같지만 우리가 식사하고 교제하고 나눔을 하다 보면 그런 어려움의 시간을 겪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들을 우리에게 붙여주신 거예요. 그냥 아유 현아 찌찌찌찌 끌끌끌 차면서 안 됐구나, 잘 됐으면 좋겠다 마음으로 빌어주는 정도가 아니라 실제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이 있기 때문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런 시간이 없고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 없고 내가 버틸 수 있는 믿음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주변을 돌아봐야 합니다. 어제 나누었던 것처럼 우리의 말엔 힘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위로의 한마디가 그 사람을 살릴 수 있어요. 우리가 건네는 웃음 하나, 한 그 잠깐의 찰나의 웃음이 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고 그 사람을 죽음에서 건질, 건질 수 있는 거예요. 어, 마포대교에 가면 어, 가보셨어요? 걸어서 지나가 봤어요? 거기서 혼자 지나가면 위험하긴 해요. 의심스럽긴 한데 막 문구들이 막 써 있습니다. 마포대교는 지금은 좀 바뀐 것 같지만 예전에 우리나라에서 몸을 던진 사람 제일 많은 다리였잖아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전화가 있어요. 전화가 뭐 생명을 살리는 전화 이런 게 있고 중간중간 너는 혼자가 아니야 뭐 이렇게 하면서 말을 써놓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실제로 예방 효과가 제법 있다는 거예요. 웃기는 거죠. 그냥 그 글자 하나가 문구 한 문장, 글자로 치면 열 글자도 안 되는 그 글자가 그 사람을 죽음에서 건진대요. 그러면 실제로 힘이 있고 능력이 있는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되는 말은 얼마나 능력이 있겠어요. 가정은 언제 회복될까요? 말 한마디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내가 주님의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 가정 회복돼야 되니까 다 교회 나와야 되니까 어떻게든 작전을 짜가지고 낚시해가지고 교회로 끌고 나오면 되느냐. 그 이전에 먼저 하나님이 주신 사랑의 마음으로 가족들을 사랑하는 마음, 회복의 말씀, 그 말들이 내 안에 선포되어질 때 그때 회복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지 않아서 가족들은 더 어색하겠죠. 하지만 우리가 이 말의 능력, 하나님의 통로된 우리가 그 말들을 가정 안에 선포할 때 회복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내가 도전하지 않으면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요. 우리가 해야 합니다. 우리 입술이 가정을 살리게 될 것이고요. 우리 주변에 힘들고 어려운 자들을 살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찬양이 참 우리가 오늘 약한 나로 강하게 우리가 매일 아침 찬양 두 곡씩 하는데 왜 두 곡만 하느냐? 이 세 곡까지는 하기에 목이 갈라져요. 그래서 두 곡만 하는 거고, 이 두 곡도 그냥 정하는 건 아니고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고 나서 아, 이 찬양을 하면 좋겠다. 근데 이 약한 나로 강하게는 그냥 오늘 설교 말씀 같아요. 내가 건너야 할 강, 깊은 밤, 깊은 강에서 주가 나를 일으키셨도다. 결국 그곳에서 우리를 일으키시는 분이 주님이십니다. 근데 그곳엔 반드시 한번 들어가야 돼요. 아마 여러 번 들어가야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거를 이제 다윗의 기도를 통해서 알 수 있죠. 삼 절에 여호와 삼 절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뭐라고 하냐면 다윗이 기도하죠. 나의 삼 절을 제가 다시 한번 어, 새 번역으로 읽어보면 나를 굽어 살펴주십시오. 나에게 응답하여 주십시오. 주 하나님, 내가 죽음의 잠에 빠지지 않게 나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합니다. 눈을 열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 깊은 어두움의 시간대 힘든 것은 뭐냐면 내가 죽을 고비에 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거거든요. 하나님 그곳에 함께 하시죠. 우리의 어려움을 아까 히브리서 제가 사 장 십오 절에 옛날 성경에 보면 체휼한다 이런 표현을 써놨어요. 이제 성경이 번역이 바뀌면서 우리의 어려움을 동정하신다라고 했는데, 동정한다라고 하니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한다라고 하니까 아유 그래 안 됐네 이렇게 생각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단어는 그대로 공감적 이해를 말하는 거예요. 동일하게 나는 경험했기 때문에 알 수 있는 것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주님은 이것들을 경험하셨기 때문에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와 함께 하시죠. 힘들고 어려운 시간에 내가 외롭다고 느낄 때, 외롭고 힘들 때 가장 문제는 뭐냐면 주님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힘들다, 어렵다 생각될 때 반드시 해야 할 첫 번째 기도는 뭐냐면 내 눈을 열어주소서라는 기도라는 거예요. 음. 나의 눈을 밝히소서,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이렇게 다윗이 고백하지 않습니까? 어, 우리의 눈이 밝아져서 힘들고 어려운 시간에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보면 거기서 해결이 되는 거예요. 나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을 보게 해달라는 기도가 있어야 합니다. 또 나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계획을 보게 해주십시오라고 해야 돼요. 왜? 누구든지 어두운 시간들을 연단되어져야 되거든요. 순금이 되고 순결한 주님의 말씀, 어제 말씀에 있었잖아요. 순결하고 연단되어지려면 도가니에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과정, 뜨거웠다 차갑게 식었다는 과정을 계속 겨, 견뎌야 불순물이 빠져나가는 거죠. 죄인으로 의인의 생명을 가지고 있는데 옛 자아로부터 우리가 완전히 죽고 예수 생명으로 새롭게 살아가려면 옛 자아가 죽는 과정들을 매 순간마다 매일 경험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을 보면 불평하지 않고 이 시간을 함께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아침에도 우리 교회에 있는 지체들하고 나눴는데 새벽에는 추워요. 그런데 어제는 보통 낮엔 덥잖아요. 그런데 어젠 낮에도 바람이 부니까 너무 춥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러다가 감기 오면은, 요즘에는 감기가 감기가 아니잖아요. 감기면 거의 자가격리 해야 되니까 막 마음에 약간의 이런 불만 같은 게 막 나오는데, 어제 뉴스를 보는데 날씨에서 그러더라고요. 어제는 그 사람이 제가 제 몸이 날씨를 제대로 느끼긴 한 거야. 보니까 어, 아침 저녁으로는 추운데 낮에도 찬바람이 많이 불어서 좀 춥게 느끼셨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약 올리냐? 내가 이 생각이 들었는데, 그런데 이 찬바람 덕분에 원래 예보되어 있던 황사가 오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그래서 그 순간 회개를 했어요. 아, 그렇구나. 황사를 막아주었구나. 그러니까 계획을 알 수 없, 지나고 나서 보니까 추운 거는 따뜻하게 입으면 되는데 황사는 이건 또 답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냥 마스크, 마스크도 마스크고 황사가 오면은 우리의 눈에도 피해가 오고 피부에도 피해가 오니까, 특히 뭐 아토피나 뭐 그러한 피부 질환이 있으신 분은 황사만 와도 굉장히 고통스러워하는 분이 많이 있거든요. 추운 건 입으면 되지만. 그래서 아 그래, 그냥 눈에 보이는 현재만 가지고 불평하면 안 되는 거구나라는 거를 제가 어제 찬바람을 이 볼에 맞으며 느꼈어요. 하나님의 계획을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답답하고 지금 불평이 일어날 것 같아도 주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계획을 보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해야죠. 이거 어떤 기도? 하나님 눈을 열어서 내 삶의 결론, 진리가 결론됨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기도해야 될 건 뭐냐면 주님 눈을 열어서 나를 위해 중보하고 내 손을 붙잡고 있는 사람들을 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기도를 꼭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으니까 믿음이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당연히 믿어야지, 어떻게 하나님을 안 믿어, 믿음으로 보란 말이야 할 수 있지만 진짜 힘들면 정말 성경책 열기도 싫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도 있죠. 너무 끄덕끄덕을 많이 해서 내가 당황했어요. 그럴 때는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그럴 때 있어요. 저도 있어요. 기도고 뭐고 찬양이고 뭐고 정말 힘들고 답답하고 그냥 다, 다 놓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때는 하나님 눈에 보여야 되거든요. 어떻게 보이겠어요? 기도하는 자들이 보이는 거예요. 나를 위해 울고 있는 자들, 나를 위해 중보하고 있는 자들, 그냥 지나가면서 기도할게라는 말 한마디가 정말 힘이 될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가 힘들 때 주님, 하나님이 안 보이니까 나를 돕는 자들이라도, 나를 위해 기도하는 자들이라도 보여주십시오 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고통의 때에 드려야 할 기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눈을 열어주십시오. 그래서 약한 나로 강하게, 찬양에 눈먼 날 볼 수 있게 라고 되어 있잖아요. 눈이 멀었어요. 그때 내가 봐야 할 것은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결론, 나를 위해 기도하는 동역자들이 보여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의지하는 것 나오는데요. 이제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이렇게 나옵니다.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여기서 사랑이란 단어가 헤세드란 단어를 쓰고 있어요. 여러분 따라해 봅시다. 헤세드. 하나님의 사랑, 인자하심 이렇게 번역되거든요. 즉 하나님의 사, 아 우리가 흔히 우리가 헬라어로 얘기하는 아가페 사랑이 바로 이 헤세드란 단어입니다. 조건 없이 우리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일방적으로 부어지는 하나님의 사랑, 이것들 이, 이 단어가 바로 여기서 주의 사랑을 의지한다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해야죠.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의 사랑은 어, 경험하여만 알 수, 머리로는 알 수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경험하여 알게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는 시간들인데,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깊이 실제로 체험할 수 있는 때가 언제냐면 이 힘든 시기에, 어려운 시기예요. 그때는 몸이 무너지고 마음이 무너지고 육신이 무너져 내리니까 무언가 의지할 때가 필요하거든요. 그때 정말 의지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사랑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에요. 가정을 향한 기도 제목이 어떠한 것이 있어야 될까요? 바로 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가정이 실제로 체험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어, 여러 가지 세상적인 복도, 건강의 복도 임해야죠. 물론 우리가 기도해야 할 제목이지만 그 무엇보다 하나님, 우리 가정이 이 하나님의 헤세드를 체험하게 해주십시오. 사랑하는 나의 자녀가 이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을 경험하게 해주십시오. 이거면 끝나는 거예요. 이 사랑 하나를 알고 이 사랑을 누리며 나아가면 더 바랄 게 없는 거죠. 우리의 부모님이 이제 남은 삶이 오직 이 하나님의 사랑, 그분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긍휼, 그것들을 의지하며 나아가도록 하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이 하나님의 사랑은 성경에 최소한 열일곱 가지 단어로 번역이 된다고 해요. 인자하심, 사랑, 긍휼, 뭐 인애, 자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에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머리로가 아니라 힘든 시간, 어려운 때를 보내고 있는 우리의 가족들이 반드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이 아니라면 우리는 그것들을 경험하도록 중보하는 역할을 해야 될 것이고, 또 하나 기도가 뭘까요? 주님, 나도 언젠가는 다시 이 연단의 시간에 들어가게 될 텐데 주님, 그때 내가 한탄하고 한숨만 내쉬는 시간 갖지 않게 해주시고, 내가 혹시 이 어두움의 시간 깊은 강에서 연단되는 시간을 보낼 때에 눈을 열어 주님을 보게 해달라는 기도를 하게 해주시고, 그때 하나님의 사랑을 내 삶으로 내 피부로 경험하며 믿음의 증인으로, 사랑의 증인으로 헤세드를 실제로 내 삶으로 온 인생으로 깨달아 알아가는 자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시다.